언니 23, 28은 확실한 거죠? 그건 내가 떡하고 전하고 다 맞춰놨거든요.
아, 초반에는 쉬고 완전히 반타작이야.
그래도 언니 이만큼이라도 어디에요?
아, 이빨. 이빨이 약간 욱신, 욱신 이런 거 하네. 아.
일단 저녁에는 한번 먹어요.
안녕하십니까? 어? 약 안 갖고 왔는데? <laughs> 약 안 갖고 왔는데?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. 왜 인사를 안 하고 들어오기만 하는 거야? 인사를 해야지 들어왔으면. 12명인데 왜 댓글을 안 달어? 나 심심하게. 뭐 인터넷이 뭐가 안 좋은 거야? 왜 이러지? 왜 그러지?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? 왜 안 하지? 말을 아무도 안 하고 17명 들어왔어? 어떡하라는 거야? 왜 말을 안 해? 야, 내 거 고장났니?
안 되는
이거 지금? 왜 이러니? 지금 들어왔는데 말을 안 한다, 야? 왜 그러지?
귀신
귀신 들린 거야? <laughs> 나 혼자 떠들어? <laughs> 나 혼자 떠들어요? 왜 인사를 안 하는 거야? 내 핸드폰 이상한 거야, 지금? 왜 그러지? 말을 해봐요. 안녕. 이렇게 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.
귀신 씨였다 이거. 세 개 귀신 씨였어.
어? 귀신 씌웠어? 나 핸드폰 고장났어?
호주를
어?
댕겨 진짜.
굿해야 돼? 핸드폰 굿. <laughs> 와이! <laughs> 나 핸드폰 고장난 거야? 왜 그러지? 왜 댓글이 하나도 안 보이지? 왜 댓글 없어? 응? 왜 그래? 왜 그러냐고.
이대한 치킨도
됐다. 이제 보인다.
9,500원.
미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내 폰이 뭘 잘못 만져놔갖고 예병을 안 나왔다가 지금 나왔네. 내 거 핸드폰 뭘, 씨. 아이고, 더워. 뒤집었다, 씨. <laughs> 내 핸드폰이 뭐 잘못했었어. 아유, 짜증나. 오랜만이에요. 오랜만이지? 어머, 김학천 씨도 안녕하십니까? 다들 안녕. 아우, 더워. 예, 소름 촬영했지. 아우, 박남희 씨 안녕. 나 아까 목도리 했다가 있잖아. 목도리 했다가 있잖아. 벗었다. 이거 되게 따뜻해.
목도리 감사해요.
승현 씨 안녕하세요. 아토님 안녕하십니까? 정훈 씨도 안녕. 내 폰이 씨발, 내 폰 굿 해줘야 돼. Good. 얼씨구 좋다 하고. <laughs> 그렇지. 선좋아요 후시청입니다. 아, 나 어제 이빨 했더니 또 바르면 더 새는 것 같다. 어째? 그러냐?
아니
괜찮으세요?
여기 턱에다 뭐 문 것 같아 지금. 어디 가냐고 일 가요. 나 귀여워?
일 안 뭐래?
딸랑. 이혜진 씨 안녕하십니까?
걱정했어? 어머 고마워. 그래도 우리 구독자밖에 없어. 날 걱정해주고 씨발 짜증나. 너무너무 좋아. 문명기 씨 안녕하세요. 잘생겼어? 잘생겼지? 백마가 좀 이쁘진 않아도 씨발 잘은 생겼어. 어머 수현씨 안녕. 촬영 잘 다녀왔죠? 겁나 추웠잖아. 아, 나 어쩜 거기 그렇게 춥니? 양양 씨도 안녕하십니까? 짜증이 왜 나냐고요? 아까 핸드폰이 안 되고 댓글이 안 보였어요. 댓글이 안 보였어 아까. 내 핸드폰이 얘가 구태줘야 되나 봐. 이 핸드폰 곧. <laughs> 그냥 짜증날 일 없지. 아까 스팀을 켰는데 있잖아. 어머 그랬어? 그시 많이 봤어. 어머 눈 빠지게 눌렸어. 어머, 고마워요. 사랑해요. 핸드폰 구수해줘야지. 핸드폰이 댓글이 안 보이는 거야. 열받게. 나 혼자 떠들었잖아. 그러니까 내가 구슬 해줘야 되나 봐. 얘를. 말을 안 들어 이것이. 1년밖에 안, 1년도 안 된 것이. 화질이 왜 이지랄이요? 나 너무 가려면 살 너무 많이 빠졌지. 나 어떡해. 이렇게 계속 빠져도 되는 거야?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렇게 화질이 더럽냐? <laughs> 세수자 너무 날씬해지고 있지. 나 이거 어떡해. 어떻게 하면 좋아.
렌즈를
정은호 씨 안녕하십니까? 수척해졌죠? 나 왜 이러지? 나 점 있어? 이마에 점 없는데? 나 씨, 맞박 깨끗한데 왜 그러지? 나 점 없어! 점 없어. 나 이마에 점 없는데 어디 있냐? 나 점 있냐?
깜깜해서 안 보여.
안, 없지? 없어! 네 핸드폰 닦아. 네 자기 핸드폰도 내가 구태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몸보신을 해야 되는데 요즘 고기가 안 땡겨서 고기를 안 먹었던지 그런가 봐.
렌즈를 한번
별아델라님 안녕하십니까? 나야 살아있지. 100만 원 살아있다. 돌고래님 안녕. 나 점 없어 맞박에. 내가 맞박 하나 또 100만 원짜리 맞박인데 이거. 이거 뭐 보톡스 맞은 것도 아니고 내 맞박이야 원래. 없는 년도 만들어주는 거야. <laughs> 고기 사주세요. 고기. 그거 있잖아 옛날에 그 무슨 꿈 꿔서 어제 고기 꿈 꿨당 이러는 거 있잖아. 그럼 100만 원 죽지 않는다. 아, 내가 지금 살 빠졌더니 주름이 생겼어. 큰일 났어. 입술도 두툼해졌어? 나 필러 아니야. 나 여기 필러 가지고 하나도 없어 얘요. 자연산 그대로요. 얘 현명하네. 아, 나 진짜 칼 들고 싶어도 못돼. 그래서 쌍꺼풀 좀 할라 했더니 신랑이 난리 펴고 쌍꺼풀 못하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겨. 범숙 씨 안녕하세요. 더워 씨. 원래 레드등이요. 그게 아니고 있잖아. 자기 어제 이빨을 이걸 좀 했어. 이제 가짜로 이빨을 끼워놨어. 그래서 이게 약간 부어있어 좀 내가. 어저께 이거 하냐. 나 죽는 줄 알았잖아. 지금 아랫이빨 하다가 죽는 줄 알았잖아. 이거 가짜 이빨이야. 이제 2주 뒤에 이거 가서 진짜로 꽂아.
나 주름 겁나 많거든. 이거 여기 처진 거 보이니? 여기 처진 거? 아유, 이거 처져. 늙어가 살 빠지니까 이게 처져. 미칠 것 같아 지금. 그럼 나 손대 흔적 없어 얘야. 내가 손댔으면 이거 주름살 놔두겠니? 벌써 씨발 가서 맞았지? 무슨 말인지 알겠어?
깜짝 생각해서
내가 손댔으면 이거 딱 때문에 땡겼지 이렇게. <laughs> 나도 이빨 치료 중이야. 지금 죽겠어. 어제 네, 이렇게님 안녕하세요. 나 손대지 않았다. 내 손댔으면 가만 안 있어 여기 얼굴 내가 지금. 바세린을 발라야 돼. 눈 밑에다가. 이거 처진 거 보이지? 가까이 봐줘야 돼. 씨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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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졌지? 이거. 겁나 처졌어. 많이 처졌어 나. 살 빠지니까 더 처져. 주름살 더 생겨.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고. 어머, 정육점 같아. 정육점 나 얼굴 지금. <laughs> 저 앞차에 라이트 때문에 빨간 조명이 들어왔어 나한테 지금. <laughs> 아, 보톡스 맞아야 돼 눈가에? 아이스크림? 왜 아이스크림 나 배 아파. 커피 사줘. 야, 던킨도너츠를 가야 된다고 해서 없어지겠다. 20 며칠 전까지. 나 진짜. 탱탱한 거 아니냐? 살 많이 빠졌는데. 이혜진 씨, 나 욕심 없어. 아유, 나 욕심 있으면 성게 됐지, 성게. 아유, 성게. 욕심 없어. 근데 요즘 살 좀 빠졌어. 살 빠지니까 이게 이중턱 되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, 이거. 턱 늘어진 거 봐. 아유. 촬영이요? 갔다 왔다고. 갔다 왔다고. <laughs> 구구단 한번 해줄까? 구구단 오늘? 아우, 나 구구단 너무 많이. 자, 우리 팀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. 29 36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.
언니,
29 36.
언니, 밖에서 차 들썩거리고 이상하게
그러든가 뭐 씨발 말든가. 아, 잘한다. 자, 오늘 이것도 오늘 하루도 스트레스 받는 거야.
차 너무 들썩거려요.
18, 18 구구단을 외워서 우리 욕한 거 아니야. 공부해서 산수 공부. 욕 한번 하고 구구단 한번 외우고 다 스트레스 풀기 바랄게요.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냐고.
렌즈를 닦아봐요.
어? 렌즈를 또 닦아야 할 때? 어딘데? 아이씨, 진짜 여기가 닦았어. 어우, 닦으니까 훨 낫네.
화장품도 좀 화장품도.
<laughs> 2 9 18 3 6 18. 우리는 공부한 거야, 산수 공부. 욕한 게 아니야. 절대 남들 보고 산수 공부했다 그래. 오늘 하루도 스트레스를 다 이걸로 푸시고. 그치, 머리가 똑똑해지지. 언제 구구단에 여기 있어 우리가. 아우, 내 정말. 아우, 고마워. <laughs> 송태희 씨 고마워. 내가 오랜만에 오늘 개인 스트림을 했죠. 뭐 하는 거 없이 이렇게 바쁘냐고 예병할 거. 아, 내 정말. 치매 예방이지. 그럼 구구단 외우는 거 공부하는 거야. 사신의 정님 안녕하십니까?
안 무서운 게 이상한 거지 뭐 씨발 뭐 무당이라고 해서 뭐 구신 안 좋아 구신 좋아하면 되겠어? 근데 일반 귀신이 아니고 거기는 악귀니 잡귀니 막 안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좋은 건 아니에요. 임지연 씨 안녕. 안 좋은 게 있는 거지. 얘가 핸드폰이 마트에 갔나 봐. 씨. 내가 마트에 가니까 다 마트에 가나 봐. 어떡하면 좋아.
또 뭐 만졌나 봐.
아, 내 진짜. 내가 뭘 만졌을까? 얘가 얘지 여기.
채팅창이 또 없어졌잖아.
됐어? 채팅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겨.
다 조용히 하고 있었던 거네.
4화는 몰라 한 열흘 안에 나오겠지. 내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주인 따라 나 마탱이가 그러니까 얘도 마탱이가 구태야 돼. 대리점 가서 기대하고 있으세요. 어머 0724님 안녕하십니까. 살은 빠져도 기름 빠지지 않습니다. 무당이 기 빠지면 뒤져야지 뭐 어떡할 거야. 어저께 이빨 치료를 너무 오래 해갖고 내가 조금 개 피곤해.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오늘도 활기차게 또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시국이 힘들든지 말든지 나도 힘들든지 말든지 뭘 할 때마다 나 적극적으로 하니까 의지가 강한 거지 뭐. 의지의 한국이 의지의 백마. 의리 백마 의지의 백마. <laughs> 아유 말도 천상유시여 씨 말 진짜. <laughs> 입으로 양겨 다 뻗쳤나봐 씨발. 말을 겁나 잘해 엠병할 거. <laughs> 나 진짜 내가 생각해도 그래. <laughs> 이빨 이쁘게 됐지? 아 가짜지만 어떻게 괜찮아? 잠깐 한 2주 동안 끼고 있어 이빨이 아랫 이빨 바꿨어. 오지? 오지? 오지가 뭐니? 오지가 뭐야? 어? 명랑자매님 안녕하십니까? 왜 백마냐고? 백마장군이 왔으니까 백마지 뭘 천신적. 잘하셨대요? 잘하셨대요? 가짜 이빨이야 이거. 잠깐 끼고 있는 건데 괜찮지? 아 아파 뒤진 줄 알았어 옌병. 신경이 너무 살아있어갖고. 아 네 진짜. 임플란트는 벌써 다 꼈고 여기 이제 다음에 여기 할 거고 이거 한 다음에. 송래마 안녕. 얘기 늦게 왔어. 나 안 보고 싶었죠? <laughs> 왜 지었냐고요? 내가 백마장군을 내가 짓는 게 아니에요. 내려오신 분을 얘기하는 거니까. 겁나 아팠어. 어디 가냐고요? 일 가요. 이쁜이씨 안녕. 보고 싶었죠? 이발, 그치. 이발이 다 돈덩어리여 이거. 근데 나는 그냥 잘 하고 있어. 나 좋은 사람 만나갖고 잘 해주고 있어. 치과 어저께 밤 10시, 11시, 치과에서 10시 반까지 했어, 치료를. 그리고 집에 오니까 11시 40분. 뒤진 줄 알았어. 더워, 씨. 나 더워, 씨. 장군 흑마님 안녕하십니까? 어디 흑마세요?
좋아요를 누르세요. 빨리 좋아요를 누르잖아요. 우리 이쁜이가. 백마방에 들어오면 선좋아요 후시청 모르십니까? 어? 그걸 빨리빨리. 어째 사실의 정리 왜 지지 왜 지지? 의정님 왜요? 어머 혜선이 왔니? 무슨 일 하러 갔냐고요? 무당이 무슨 일 하러 가겠냐고. 굿하던지 치성하던지 하겠지. 어? 그렇지. 좋아요는 기본이지. 우리가 손가락 하나 딱 눌러주고 오라고. 꼭 어떤 것들 씨발 꼭 아래 걸 누르고 와요. 손가락도. 아 짜증 확 나요. 그래요? 저요? 원래 성격이 이랬어요. 눌러슈. 잘했슈. 잘했슈. 아유 그렇게 웃기슈. <laughs> 웃는 게 좋은규. <laughs> 웃는 게 좋은규. 버튼 어딨냐고? 버튼이 이거 눌러. 이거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되는 거 눌러. 이렇게 되는 거 누르면 죽여버릴 거야 내가. <laughs> 람지사님 안녕하십니까? 출근 왜 못했어? 허리가 마탱이 갔니? 너 너무 굴렀구나. 아우 나 진짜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갓백마님이 뭐예요?
같이. Oh my God.
사신님 안녕하세요. 산신님 감사합니다. 어쨌든 간에. 어머 현아씨도 왔어요. 아직도 병원에 있어? 왜 그래요? 왜 이렇게 아프대냐? 어머 박미경씨 안녕하세요. 많이 아프면 안 돼. 나도 맨날, 나도 어저께 병원 투어했잖아. 세브란스로 아침을 돌고 저녁에는 치과로 가고. 아, 나 정말 쓸데없이 바빠요. 몸이 안 좋으니까. 성격이 안 맞아서 헤어졌니, 은병규? 아, 네 성격이 더러운 건 아니냐 혹시? <laughs> 어머, 사람의 몸의 기둥이 허리인데 허리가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어떡한디야. 큰일 났구나.
오, 씨,
막 욕해 애들이 옆에서. 저한테 전 보러 오려면요 예약하시고 오시면 됩니다. 전화를 하십시오. 솔로 1년차예요. 어머, 은영씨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빨리 허리 안 좋지. 아, 오늘도 정형외과 잠깐 시간 30분 짬나길래 갔더니 사람이 미어터서 그냥 왔잖아. 나 또. 뭐라고 뭐가 문자가 막 떠. 나도 종합병원이야. 겉만 멀쩡해. 에휴. 언제 들어도 듣기 좋은 목소리지. 오지가 뭐냐고. 아, 사실의 정리. 오지가 뭐냐. 오지가 뭐냐 도대체.
오지요? 5G?
오하고 지.
5G?
아니 그냥 영하고 G 짰어.
5G, 5G, 5G.
그게 뭔디?
영어고?
4G, 아, 맞아.
아니 그거 말고 그냥 한글로 O하고 G를 넣는다고 이렇게 항상. 뭐냐고 그거 인정.
아, 인정, 인정.
아 인정이라 뜻이. 어메 세대 차이다. 난 그거 몰라. 어떡하면 좋냐고. 나 아줌마도 모르나 봐.
이응지, 이응지.
그게 오지지 뭐야 그게.
이응지은. 언니는 5G라 그러면 5G, 5G.
아, 나 조용히 조용히 지지매들아.
언니가 5G라 그랬잖아요.
쌍년들 나 또 늙었다고 또 지랄하네.
그 나는 5G, 4G, 4G 나 그거 얘기하는 줄 알았지.
저런 씨발 그냥. 아, 나 정말 저것들 막 구박해.
무슨
애기들 날 구박해. 늙었다고. 예병. 아, 나 짜증 확 나 진짜 씨.
아니, 5G면 5G가 나왔거든, 지금.
조용히 해.
조용히 해, 지집애. 확 그냥 씨. <laughs> 아, 오지게 인정한다. 어머, 쏘리입니다. 내가 나이를 너무 처먹었나 봐요. 어떡하면 좋아요.
뒤에 나이 안 처먹은 것들도 똑같아요.
<laughs>
<laughs>
내가 5G라고 제일 4G래잖아.
왜 이렇게 좋아하냐, 니네들 근데? 어, 씨발, 짜증 확 나네. 너무, 씨발.
언니가 5G라 그래서 5G에서 4G까지 나왔거든. <laughs>
어쨌든, 오늘도 좋은 하루네. 아니, 오늘 금요일이잖아. 아우, 오늘 불금인데 다들 뭐 하는겨?
불금 놀러 가자.
우리 놀러 가고 있잖아, 지금.
웃겨요? 나 열받아서 오지라고 써갖고 쟤네한테 나 구박당했잖아. 지금 누가 처먹었다고. <laughs> 나 정말.
나 언제요?
오지가 어쩌고 파이브지가 어쩌고.
우리를 갖다가
<laughs> 구박하면 안 돼, 씨발.
쌍년으로 만들어요.
자, 298 합니다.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29, 36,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29, 36, 18. 그리고 다 지워. <laughs> 오늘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려. 아, 그러면 돼. 아. 빨랑 보고 싶어요? 뭐를요? 소름채로 빨랑 보고 싶으세요? 재밌을겨. 두구두구 바바바. 재밌어. 불금이지요. 오늘 불금인데 엠병아, 나는 불금하고 관계가 없어. 뭐 화장이 다 젖었구나 나. <laughs> 광수야 왔어. 옆에서 막 구경했대 아까. 야, 문을 열어.
아니, 저기 갖고 5G 써놓은 거야?
오지, 오지, 오지.
5G?
네.
아니, 처음에.
안녕. <laughs>
죄송합니다.
송채연 씨 아파서 집에 자빠져 있니? 편하게 누워있지 그래. 자빠지면 안 되는데. 아, 나 진짜 데이터가 없어. 어머, 미영아. 안녕. 이러고. <laughs> 퇴근하는 중이니?
SK에, SK예요?
광수야 출근하는 중이니?
요금제 얼마 짜리? 10만 원.
네, 한성 씨는 같이 안 합니다.
10만 원짜리? 왜? 할부랑 다. 아니, 요금제. 돈을 빼고 요금제, 쓰는 요금제. 그 요금제 새로 나온 게 있는데, 2기가에다가 2기가 쓰고, 10몇 기가 쓰고, 매일 2기가 추가로 되잖아, SK가.
혼인신고 안 해도 뭐 조상이 알겠지 뭐. 너 어디 가는 거냐고 광수야.
어? 근데 그거 말고 100기가짜리. 요금 얼마 차이 안 나. 6만 원. 얼마 차이 안 나. 나 물어봤어.
뭐라는겨.
100기가. 그럼 나
빙숙자가 있었나봐. 빙숙자가 있었는데 그날은 없었던 건지 나는 잘 모르겠으나 사람이 있었던 흔적이 있었더라.
할부라고 다 하면 말고 요금제가 너무 괜찮아. SK가. 거기서
아이고,
같이 할 때가 꿀잼이었어요?
모바일.
나 혼자 할 때 재미없었어요? 서로 삼아 재미없었어요? 어머, 그럼 어떡하니. 안녕. 영웅은 죽지 않는다. 안녕.
그거를 빨리 신청을 해가야 돼.
뭔 놈의 차가 이렇게 막혀있어. 다들 놀러 가는겨? 옌병알 씨.
우리도 가요.
꿈에 여자 나오면 안 좋다. 재밌났지? 나 혼자 아주 재밌지 않아? 왜 그래. 나 혼자 아주 재밌게 봐줘야지. 아유, 정말. 그쵸? 아우, 내가 또 주중에 살아있으니까. 뭐든 있잖아. 뭐 꼭, 뭐 같이 있어도 좋을 것도 있지만, 백마를 보고 와. 그냥 따라와. 뭘 자꾸 따져 싸. 같이 하라 말아 하지 말고. 따라와. 백마 보러 오면 되지. 뭘 딴 사람 자꾸 그래요, 여기서. 그럼 내가 되겠냐고. 내가 좀 서운할 거 아니야, 그러면. 그래, 안 그래? 겁이 많다고? 내가 겁이 많을 것 같니? 아니, 진짜. 야, 빙의 한 손에 다 잡아버려. 거기는 악기잡기가 많고, 어떤 곳에서 막 확 버리고, 막 씨막 들리기만 하면 아주, 어? 무섭지 안 무섭고서 나 여자요. 겁나 말 빨랐지?
여자세요.
<laughs>
여자래요.
나 여자라고. 거기 피디님 결혼했지. 애가 둘이고 얼마나 착한데.
나로 본다.
나중에 물어봐. 나중에 물어봐.
검은 형체.
몇 기가 바꿔달라.
환열이 왔어. 아까 한 원일이구나. 아까 통화했었지? 규리 안녕, 규리 안녕, 규리 안녕.
아예
이런 젠장 왜 젠장?
1기가짜리 랜선 일단 랜선 쓰고
뭐 때문에 젠장? 그 김은영 씨 좋은 거다. 스파만 쓰면 대박 좋은겨.
응.
재수 좋겠다.
그러니까 그가 알아보라. 그 100기가짜리.
그 스파 받는 거 더 좋은 거야. 나는 왜 그런 꿈 안 꾸는겨. 아우, 나 진짜 나도 돈 받는 꿈 꾸고 싶어. 이씨.
나중에 전화해서 무제한이지.
속이 울렁. 뱀 안 좋은 거야, 뱀 안 좋은 거야. 종종 밴드 좀 봐달라고. 내가 한 3일 동안 겁나 바빴다.
그래, 24시간 30분 동안 풀로 나도 100기가.
아, 3일이 아니구나. 월요일부터 바빴구나.
통화하고 그거는 기본이야.
<laughs>
인터넷도 무제한인데 추가로 1기가씩 하루 2기가씩 거든.
계란을 10판을 받았으면 한, 그 계란, 야, 계란 꿈은 뭐냐?
계란이 깨지면 안 좋은 거겠죠.
계란만 받았어. 나 속이 울렁거려.
근데 그게 바뀌었어. 그게 느리다 보니까 무제한이라고 2기가, 2기가씩.
아, 위가 아파. 개꿀이요?
그래, 그런 것도 바꿔, 빨리 바꿔.
개꿈? 아니야, 계란꿈이 뭔데 기억이 안 나네.
지금 되잖아.
에헤라 디에라 하래. 나 뭔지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나. 나 생각나면 말해줄게. 아, 소화제 먹었어. 근데 속이 안 좋아 지금. 아, 어저께 이것 때문에 진통제를 좀 때려 넣었더니 위가 안 좋아졌어. 허리가 빠지는 꿈, 그게 무슨 말이야? 허리가?
허리는 추추.
허리가 빠지는 꿈? 바퀴벌레 덮치는 거는 근심 걱정. 왜 걸어가니? 한 시간이나. 엄마야. 다리 많이 아프겠다.
네네, 그러세요. 어머, 안녕하세요, 요이님. 내가 지금 일주일 만에 스트림 하냐, 2주일 만에, 아니야, 열흘 만에 하는 거야? 9일 만에 하는 거야?
언니 계란을 받는 꿈이야?
계란 한 판을 받았대.
그 겁나 좋은 거래.
네이버 디자인.
네이버하고 달라, 우리가 했어.
겁나 좋은
네이버는 애들이 다 찾아보는 거예요.
겁나 좋은 거래.
에이, 네이버하고 우리하고 다르다니까 해석이.
네이버는 애들이 잘.
나는 다른 애들이 나 뭐 좋은 거 꺼줬는데 뭐 거기서 네이버에서 좋다. 나는 씨발 더럽게 안 좋던데 뭐. 네이버는 씨발 철학적인 거요. 귀신이 저는 막 때리는 꿈? 그거 안 좋은 거지 뭐. 무당이 나오는 거 네가 뭐 내가 나왔냐 딴 사람이 나왔냐. 한 열흘 있으면 나올걸요. 소름 사와. 설날에 놀러와 강수야. 운이 나쁜 거냐고요? 뭐 귀신이 때리는 거 안 좋지.
그냥
나 센 여자. 내가 나온 거 좋은 거야. 하는 일, 하는 일. 신이잖아. 뭐라고 백마상이 꿈틀거렸는데 어쩐다고. 아, 나 진짜 뭐라는지 하나도 안 보이네, 씨.
김준호
수고해, 광수야. 너는 구태되나 보다. <laughs> 참치랑 블루투스 들고 와.
참치랑 블루투스.
나 피곤해 보이죠? 내가 어제 이빨 치료하냐고 너무 진을 빼고 오늘도 잠을 못 자고 아유 속이 울렁거리고 죽겠어. 야, 창문 좀 열어. 여기 지금 뭐가 좀 많이 꼈어. 성게가 꼈어. 성게. <laughs>
성게야 물러가라. 이씨.
성게가
꺼져버려라 이 성게야.
성게가 꼈어. 아, 대박.
몹쓸 성게.
<laughs> 고마워요. 어디 가냐고 일 나가.
아, 매야.
차가 있잖아.
어디서 매일 들어나?
차가 줄 서 있어 지금.
매연 씨.
그랬어? 어쨌든 원현 씨 좋은 일 생겼잖아.
아, 내가 내 목소리 통화상에 들어가서 참
응.
이복덕 안녕. 잘 지냈어?
왜 그러는 거야?
나는 겨울 좋아해. 가을하고 겨울 좋아해.
내가 추억이
더운 거를 싫어해. 더운 거.
참 갈망이다.
성게 먹고 싶어? 성게 미역국 맛있는데, 그치? 아, 성게 미역국. 오케이. 야, 근데 명절 전에 내가 31일까지 겁나 바빠.
진짜 내가 좀 가방이 없어서 지금
아마 다음 주 주말에 아니면 나 볼 시간 없을걸? 지금 내가 28, 29, 30, 31일 다 꽉 차 있어.
막 끊어도 잘 안 먹는데.
한원일이 뭐 이렇게 뭐를 이렇게 원하는 게 많아. 확 그냥 막 그냥 아주 그냥 열심히 살게라 일단. 아, 다음 주밖에 시간이 없어요. 다음 주에 중간중간 아마 있을 거예요, 내가. 다음 주에 내가 지방 가는 날이 있거든. 24, 25. 그 전이라든지 그 토요일 날 그밖에 없어.
왜 이렇게 천천히 가시?
야, 와, 냄새.
왜요?
아우, 냄새.
왜 이렇게 천천히 가시?
그러세요. 안녕하세요, 미영씨. 태영만 미영씨. 서우수 씨 안녕하십니까? 서윤수 씨 안녕하십니까? 삼국사로 오지 마라. 바꿨다. 천대당으로. 28, 18, 36, 18. 29, 18, 36, 18. <laughs> 아까 두 번이나 했슈. 아까 두 번이나 했슈, 내가. 엄매야, 그뭐야, 현아씨. 바꿨어. 우리 언니가 굿땅을 내놔서 나가서 딴 사람들이 하고 있고 나는 천대당으로 바꿨어. 바로 그 밑이야.
아까웠어요. 아까웠어요.
그래? 대나무 숲을 지나가서 뭔가 쳐다보는 느낌이 있어요? 뭔 소리요 그게?
좋아.
운전 중에 눈치만 하고 있어요. 잘하고 계세요. 왜 이렇게 껌껌해 여기 오니까?
머리 막 징그럽고 나 요새 효과시 한 번도 그건데 이만큼
그 근처인지 뭐. 맞아, 바로 옆이야. 나는 아메리카노 좋아, 아메리카노. 어머, 그랬어요. 서유수 씨 감사합니다.
막 뒤져보고 있었어.
어.
아, 이렇게 하는 거야.
감사해요. 편했으면 된 거지 뭐. 그까이 거.
먹으래.
점은 다 거기서 거기요.
김씨 언니가 막 그 손재주 사람 자기 머리 다 하잖아.
그렇죠. 그래. 눈팅만 하자. 좀 있으면 끝날 거야. 나 한 3분만 있다 끝나. 다 와가 그 땅에. 속이 울렁거려 죽겠네 나. 왜 이렇게 속이 울렁거려?
왜요, 왜요, 왜요?
막 임신한 것 같아. 속이 미식거려.
어머.
망도
꿀커피 오케이.
망도 있잖아 그거 엄청 싼 거.
꿀커피 오케이. 나 설탕 안 먹고 꿀 타 먹잖아.
30개, 30개 1,200원.
그래, 내가 그때 샀었는데.
굿하는 걸 보여줘?
안 집에 있나? 그거? 안 써서 하나 샀다 가지고 올라가.
굿할 때 촬영할 사람이 없어.
언니 머리 숱이 없어서 머리
그냥 완전 확 길러가지고 그때는 너무 머리를 좀 쳐가지고
굿하는 모습 있잖아. 용군TV에 가면 있어.
무슨 많이 쳐서
내 거 굿하는 모습 있어. 있어, 있어, 있어. 찾아봐봐봐봐. 네, 고마워요.
내가 머리가 필요가 없는
고생할게. 열심히 할게. 걱정하지 마.
내일 퇴근을
최선을 다하는 무당. 의리의 무당.
나도 줄 수 있어.
뭐 먹으라고 나? 오케이, 그래. 또 꽃팅아 커피 사와. 식은땀이 나네.
아유.
많이 취했었나 본데.
손 따자, 손 따자.
응?
으야, 으야,
아우 어지러워. 자, 여러분 <clears throat> 다 왔고. 아유, 말하기 힘들다. 멀미했다 나. 손 따는 거 있어. 이제 가서 딸라고 그래요.
으야, 자자.
영화한테 따달라면 따줘 잘.
지가 트름하잖아.
푹푹 찔러가면서.
우리 팀 약속이야. 우리 팀 약속.
지가 트름하면서.
푹푹 찔러봐.
우리 팀 약속.
저 차는 뭐니?
혈관이 터져.
저 차는 뭐니?
내 차는 아닌데.
응. 밤에 일이 많네.
어머, 어머, 뭐야? 뭐가 떨어졌어?
뭐가 막 떨어지냐?
음이, 뭔 일이야?
웬 차들이 이렇게 많냐? 안녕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, 감사. 안녕. 또 시간 나면 해줄게.
그 오토바이는 뭐냐?
안녕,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